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칵테일 새우를 넣고 미역국을 좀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. 예, 미역국은 뭐 다양하죠. 뭐 조갯살을 넣어도 되고 굴 넣어도 되고 또 감자 넣고 전불에 끓여봤더니 맛도 좋고. 근데 오늘은요, 어, 미역을 좀 씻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미역국을 엄청 좋아해요. 예, 그래서 미역을 들기름에 달달달 볶다가 예, 물을 붓고요. 어, 지금 끓이는 거는 한 삼 인분 정도 돼요. 예, 저희 남편은 국을 참 좋아한답니다. 예, 그래서 막 이렇게 물 붓고 끓이다가 음, 거기에다가 이제 마늘 한 스푼 넣고, 예, 국간장은 세 스푼 넣고요. 그래서 펄펄 끓이다가 이제 이렇게 간을 봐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어, 멸치 갈은 거를 한 스푼 수북하게 넣었어요. 그래서 계속 펄펄 끓여요. 불을 조금 줄이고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 중간 이상 정도 이렇게 끓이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미역이 좀 물렁해지죠. 그럴 때 이제 여기 칵테일 새우를 넣는 거예요. 예, 칵테일 새우는 말 그대로 어, 껍질 다 까갖고 이렇게 나온 거라서 그다지 신경 안 써도 괜찮아요. 예, 밑에 엄청 깔렸어요, 지금. 예, 칵테일 새우 조그만한 거. 우리가 칵테일 새우는 예, 볶음밥 할 때 넣기도 하고요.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넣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칵테일 새우를 넣고 미역국을 이렇게 한번 끓여봤답니다. 네, 여러분들 예, 칵테일 새우는 어, 요령껏 잘 활용하면은 아주 맛있는 이런 국에도 사용해도 되고, 안 그러면 볶음밥에도 이렇게 좀 많이 넣으면은 애들도 그렇고 어른들 그렇고 칵테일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어, 별다른 뭐 비린내도 안 나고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칵테일 새우를 넣고 미역국을 아주 구수하게 맛있게 이렇게 끓여봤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아, 칵테일 새우가 저거구나. 그리고 뭐 껍질 있는 것도 넣어도 되고 건새우 넣고 끓여도 되고, 아무튼 이렇게 한번 끓여서 드셔봐요. 맛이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